오늘 고 문중원님의 유가족께서 함께 촛불을 드셨습니다. 유가족분 모시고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고 문중원 기수의 장인어른 되고요. 여기는 문중원 기수의 제주에서 올라오신 아버님 되시고요. 여기는 제주에서 올라오신 삼촌 되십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아들 문중원이 40살 젊은 나이에 억울하게 죽었습니다. 중원이는 한국마사회라는 경마 기수로 약 10여년간 기수 생활을 했습니다. 해외 연수 3회 등 열심히 노력하여 2015년 모든 기수들이 꿈꾸는 조교사 면허를 취득했습니다. 중원이는 호주와 영국, 일본 해외 연수를 자비로서까지 다니면서 조교사 일을 잘 하기 위해 누구보다 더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우리 중원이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두 손자들을 그와 같이 행복하게 잘 사는 줄 알았습니다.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듣기 전까지 말입니다. 아들 중원이가 11월 25일, 29일 새벽에 경마공원 안에 기숙사에서 죽은 채 발견되었습니다. 중원이의 유서를 보고 하늘이 무너졌습니다. 앞이 도저히 앞이 보이질 않는 미래에 답답하고 불안해서 살 수가 없다는 유서의 내용을 보고 우리 가족은 주저앉았습니다. 유서에는 말했습니다. 조교사 면허를 취득하면 뭐하나, 마방을 못 받으면 다 헛일인데, 면허 딴 지 7년이 지난 사람도 마방을 주지 않고 갓 면허를 딴 사람한테 먼저 주는 이런 더러운 경우가 생기는데 그저 돈 없고 백 없으면 안 된다는 말입니까? 마사회 직원들은 대놓고 말했습니다. 높으신 양반들과 밥도 좀 먹고 하라고. 정녕 돈 없고 백 없으면 죽어야 한단 말입니까? 마사회 직원과 친분이 없으면 5년이 되고 7년이 되어도 기다리도 마방 대부를 받을 수 없는 부조리는 분명히 해명되고 건절되어야 합니다.
중훈이의 유서에는 태풍이 불던 날에도 안개가 가득한 날에도 말 위에 올랐고 다칠 위험이 있는 문제의 말 위에도 올랐다고 합니다. 선진 경마를 가장한 야멸찬 경쟁에서 부정한 지시가 횡행했고 따르지 않으면 말 위에 오를 기회조차 박탈되는 마사의 마주 조교사로 이어진 다단계 갑질 구조 속에서 생존을 위해 목숨을 걸고 경주마 위에 올라야 했던 현실은 참으로 가슴이 아픕니다. 결국 한국마사회와 다단계 갑질 부조리가 우리 아들 중훈이를 죽인 겁니다. 남겨진 가족들은 중훈이의 죽음의 이유가 명백하게 규명되고 명예가 회복되는 순간까지 책임자 처벌과 재발방지 대책이 마련되는 순간까지 장례를 치를 수 없습니다. 그게 중훈이가 죽음으로 호소한 마지막 유지이기 때문입니다. 한국마사회는 더 이상의 변명 말고 중훈이를 죽음으로 몰고 간 것에 대해 사죄하고 더 이상의 희생자를 만들지 않기 위한 근본적인 대책을 마련하기 바랍니다. 벌써 7번째 기수와 관리사가 죽어나가고 있는데 한국마사회는 자성할 줄 모릅니다. 얼마나 더 죽어나가야 됩니까? 중훈이가 죽은 날 우리 손주가 말했습니다. 아빠가 있으면 장난감을 고쳐줄 수 있는데 그 다음 날은 또 이랬습니다. 아빠 하늘나라 갔는데 손도 한 잡은 못 잡았는데 했습니다. 어제는 유치원 갔다 오면서 차에서 내리면서 하는 말이 하늘을 보면서 아빠 나 유치원 갔다 와서 했습니다. 이렇게 귀여운 아이를 두고 떠나가는 젊은 아이 아들의 심정은 어떠했겠습니까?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끝으로 발전소에서 목숨을 잃은 김용균 노동자의 뜻대로 일터에서 그 누구도 목숨을 잃어서는 안 된다는 바람을 함께 실천하는 여러분께 경의를 표하고 우리 유가족도 작은 힘이나마 보태겠습니다. 고맙습니다.